환혼10화 재밋드라입니다. 환혼 10화의 시작은 장욱의 집에서 김도주가 하인들과 함께 장욱의 방을 정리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방을 정리하던 김도주에게 하인 한 명이 장욱 도련님이 파문당에 올 수도 있지 않냐고 물으니 김도주는 우리 도련님이 달라졌다고 대답합니다. 김도주는 방을 정리하면서 이 방이 신혼방이 될 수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장욱이 높은 나무에 있는 새알처럼 품는 여인이 있는데 그 여인이 무덕이에게 하는 체하자 무덕이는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습니다. 화영 선생의 손녀 허윤옥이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덕이는 장욱이 준 새알의 의미는 살아남기 위한 절박함이고 스스로를 찾고 싶은 간절함이며 원하는 것을 이루고 나면 미련 없이 버리기로 한 단호한 약속이었음을 다시 한번 되놉니다. 송림에서 장욱은 남들은 한 달이 걸리는 송림의 입문서를 다 외워서 써버렸습니다. 12번의 스승을 만나면서 외운 입문서 덕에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다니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진이 나타나서 책을 한 권 더 주면서 그 책을 다 읽어야 출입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규정을 제 맘대로 바꿔버리는 총수 박진의 행동이 마음에 안 들었지만 장욱은 그 책을 받아들고 교실로 왔습니다. 하지만 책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습니다. 이른바 심서였습니다. 마음으로 읽어야 하는 책이었는데 그 책을 수련을 통해 읽으려면 1년은 수련해야 했던 것입니다. 심서를 장욱에게 주고는 박진은 화영 선생에게 자신은 장욱을 수련시킬 마음이 없고 장욱을 송림에 가두어두고 무엇보다 장강이 송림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릴 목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서를 받은 장욱은 안 보이는 책을 집어던졌다가 불에 태워봤다가 먹으로 낙서도 해봤지만 그 책에는 어떤 흔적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러다가는 집에도 갔다 올 수 없을 것 같은 장욱은 결국 몰래 빠져나가려고 했습니다. 때마침 세죽원의 홍인옥이 시종과 함께 간식을 들고 장욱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홍인옥은 장욱이 빠져나가려는 것을 보고 행수를 속여주며 마치 같이 있던 것처럼 장욱을 도와줍니다. 무덕은 집에서 허드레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종이 도련님이 와서 너를 찾는다고 하자 무덕은 장욱이 온 줄 알고 반갑게 달려갔지만 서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서율은 다짜고짜 자기가 빌려준 우산을 돌려달라고 했고 무덕은 다 찢어져서 버렸다고 하자 서율은 무덕에게 우산을 변상하라고 합니다. 잡화점에 가서 최고급 우산을 사서 무덕이로 하여금 결제하게 하며 서율은 흐뭇해합니다. 서율은 무덕이가 곧 낙수인 것을 알고 낙수와 같이 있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덕이 마음에는 오직 장욱밖에 없었습니다. 무덕이 서율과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장욱은 집에 돌아와 무덕을 찾았지만 무덕이 오지 않자 기다리다가 송림으로 돌아갑니다. 무덕이 돌아오자 장욱이 기다리다 방금 나갔다는 소식을 듣고 무덕은 달려가서 배 타고 가는 장욱에게 전단을 던져주고 자신도 곧 송림으로 가겠다고 소리칩니다. 사제관계이면서 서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되어버린 장욱과 무덕은 서로를 그리워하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장욱이 훈련관 교실로 돌아오자 허윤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밑에서 행수는 장욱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다고 의심하고 올라왔지만 때마침 장욱과 허윤옥이 같이 있는 것을 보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몇 시간을 혼자 교실에서 자신을 숨겨주던 허윤옥의 모습에 장욱은 고마워합니다.
무덕은 결국 송림의 하인 모집에 응시했습니다. 김도주에게 보여주자 김도주는 자신이 특채로 넣어주겠다고 했다가 송림 총수에게 되레 혼나고 말았습니다. 송림 하인 선발대회가 시작되었고 무덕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무덕이 참가하자 박당구와 서율 그리고 세자까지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첫 시험은 필기 시험이었는데 문제가 상당히 까다로워 세자와 박당구와 서율이 함께 풀어 컨닝 페이퍼를 만들어 도와주기로 합니다. 다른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세자가 컨닝 페이퍼를 건네주어 필기 시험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요리 시험, 제기닫기 시험, 빨래 시험까지 모두 합격하고 마지막 물 떠오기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무덕은 수많은 사람 중에서 5명 안에 들기 위해서 뛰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아무것도 않는 장욱에게 한 말을 기억하며 자신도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하고 마지막 결승전에 먼저 들어와 합격하게 됩니다. 한편 장욱은 심서를 뚫어지게 쳐다보지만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뒤에서 마의 이 선생이 나타나서 장욱을 도와줍니다. 수련을 통해 심서를 볼 수 있지만 그 심서는 서경 선생이 자신의 마음을 담아 눈이 보이지 않은 진설란에게 보내는 연애편지였기에 연애편지로 읽으면 볼 수 있다고 이야기해줍니다. 수수께끼 같은 말을 되뇌고 되뇌다가 장욱은 연애편지의 첫 시작은 받는 사람 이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박진에게 진설란이라는 이름을 알아내고 결국 심서를 읽어냅니다. 송림의 행수는 심서를 받아 적은 장욱의 숙제를 받아들고 박진에게 보고했고 장욱이 송림 하인 선발대회에 참가해서 결승전에서 기절한 무덕이를 데리고 세죽원에 갔다는 보고를 받게 됩니다. 박진은 장욱의 옆에 항상 무덕이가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무덕이가 낙수인 것을 의심하게 됩니다. 밤늦게 세죽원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던 장욱과 무덕이는 서경선생의 연애편지를 하게 됩니다. 서경선생의 연애편지는 전해지지 않은 안타까운 편지였습니다. 만약 전해졌다면 진요원에 보관되어 있어야 할 책이 송림에 있다는 것은 전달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장욱은 자신도 무덕이에게 편지를 받았으니 답을 주겠다며 보고 싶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자 무덕이는 속으로 이 편지는 전달되지 말았어야 할 편지가 전달되고 말았다고 하며 장욱과의 관계에 진전이 있을 것을 예고합니다. 9화에서부터 등장한 소희라는 여인이 자신이 한 잘못으로 왈패들에게 당할 뻔했다가 서율이 도와줘서 간신히 위기를 모면했지만 곧바로 진무에게 붙잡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진무는 큰 항아리에 눈먼 소녀들을 가둬놓고 그들을 통해 진호경을 조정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진요원 워장 진호경의 첫 딸 진부연이 바로 무덕인 것과 진무가 가짜 진부연을 준비하고 있는 것은 앞으로 어떤 극의 진행을 이끌지 다음 화가 궁금해집니다. 이번 10화에서는 박당구와 서율과 세자가 함께 무덕이에게 시험 컨닝 페이퍼를 넣어주는 장면이 재미가 있었습니다. 재밋드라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